네가 오 층이에요.
다 왔다.
로마.
다 왔다.
로마.
들어. 정신 나갔네.
아, 해봐. 아, 아. 도하영이 이빨 뽑으러 왔어요.
오빠는 뭐하러 왔어?
저요? 교정기 받아요.
교정기 하러 왔고, 하영이는 뭐하러 왔어?
이팔 사 여여여여여.
이빨 뽑으야야야.
이빨 공포증?
근데 하영아, 안 아픈 이빨이라 잘 뽑을 수 있을 것 같아?
네.
응. 울지 말고 잘하면 돼. 알았지?
너무 잘했네. 하나 빼볼게.
바람 좀 넣어볼게요. 어, 가만히 있으면 선생님이 살짝씩만 해요.
무서워? 오빠, 오빠 하는 거 보니까 어때? 무서워? 근데 하영이는 금방 끝나. 하영이는 뻑 하면 끝나. 교정이 잘 되고 있어.
어, 잘 되네.
마무리 단계래.
아니, 근데 아빠 그 철삭 해야 된다고?
안쪽이 안 보여.
그럼 그걸 뭐 얼만큼만 하는지 알아?
그거는 한 나머지 어금니들 다 나올 때까지는 했으면 좋겠어요. 지금 이제 작은 어금니들 나오고 있을 거고 송곳니가 나오는 게 좀 걸려요. 근데 송곳니 나올 때 앞니가 또 틀어져. 그래서 그때까지는 일단 했으면 좋겠어요.
배고파.
배고파 갑자기?
빨리 갈래.
어, 이빨만 뽑고 가자. 오빠 하는 거 보니까 어때?
못 나와.
어?
못 나와.
무더워? 근데 오빠는 오래 누워있는데 하영이는 봐봐. 눕자마자 눕자마자 뿅 하면 끝이야. 끝. 그리고 집에 갈 거야.
그래도 무서워.
가자. 아이고, 이거 진짜 금방이야 하영아. 진짜 금방이야. 여기 선생님이 선생님 아빠 친구야. 우리나라에서 우리, 우리나라에서 제일 안 뽑게 아, 안 아프게 뽑아.
네. 안 통해. 야, 아, 아.
오, 봐봐 봐봐.
그냥 한번 잡아만 보자.
아, 아 잡아만 보자.
일단 잡아만 보자. 어?
아니 진짜 잡아만 본대.
뺀 거 같은데? 뺀 거 같은데, 그치? 어. 근데, 그치?
어, 뭐야? 끝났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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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, 끝. 어이구.
끝났어. 끝났어. 어, 끝.
아이 물까?
끝. 뭐야?
앙, 이 물어볼게.
어, 어, 이 물어주세요.
이, 그렇지.
어,
응.
어,
끝났어.
이렇게 삼십 분 물고 있어.
끝.
끝났어. <laughs>
잘했어. 끝났어, 끝.
끝?
그렇지.
와, 잘, 잘 참았어.
오케이.
<laughs> 최고.
잘한 거야. 잘한 거야. 다른 친구들은 막 울고 엄청 난리 났는데.
앙 물고 삼십 분 있어.
어.
어, 보자, 보자.
이상하게 생겼어.
어?
이상하게 생겼어.
이상하게 생긴.
이상하게 생겨. 근데 속 시원하지?
네 거야, 네 거.
속 시원하지? 어, 너무 잘했어. 나 이, 아빠 이렇게 허무하게 끝날 줄 몰랐어. 그 봐. 아파, 안 아파?
너네.
아프긴 아파? 근데 너무 잘했어. 최고야. 가서 마카롱 먹자.
버블티.
버블티 먹을 거야? 알았어. 버블티 사줄게.
음, 그
아니, 저기 정 원장님.
네.
아니, 우리 애들 이빨을 너무 전담으로 잘해주셔가지고 도장TV 보고 구독자 여러분들 찾아오시면 잘해주세요.
아, 잘해줘야죠.
예, 또 도장TV 보고 왔다 그러면 화이트드림 치과
당연히, 당연하죠. 네. 네, 네. 네. 파이팅! 응.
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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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
잘 뽑았어요. 자, 오늘 연우와 하영이의 치과 나들이는 끝났어요. 벌써 끝, 너무 허무하게 끝났어. 연우는 뭐 하러 왔지?
교정기 새로 받고 본 뜨고 스케일링하고 대충 내가 나중에 뭐 할 건지 따르르 얘기하고.
어. 어? 음, 그리고 유치 뽑고.
응.
어, 뭐, 뭐, 오빠는 이빨 뽑는 거 선수니까. 오늘 너무 고생했어.
응.
하영이, 하영이 오늘 뭐 했지? <laughs> 아팠어, 안 아팠어?
아하하.
안 아팠어?
음, 음, 음,
아팠어? 안 아팠어? 우와, 근데 왜 아까 울라 그랬어?
음, 음, 음.
조금, 음, 다음부터 또 씩씩하게 잘 뽑을 수 있지? 오늘 하영이가 버블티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아빠가 이제 버블티 사주러 갈게. 이빨 보여주세요. 우와.
옥수수 하나가 떨어졌네. 알갱이야.
자, 고생했어. 안녕.